1초 뒤의 일도 알지 못하는 인간이 내일 일을 걱정하고 또 과거를 돌아보며 후회하고 슬퍼하고 그것들을 이제 충분히 하고 난 이후에 제가 그렇다면 이제 내가 할 수 있는 일, 오늘을 사는 일이라고 생각했어요. 그래서 그때부터 그냥 오늘을 살아요. 열심히 병원도 다녔고 수술도 열심히 받았어요. 제가 할 수 있는 일, 또 하고 싶은 일들 하면서 하루를 그렇게 채워갔습니다. 그렇게 채워가는 과정 중에 제가 이 오늘을 살아가는 과정 중에 어떤 행복을 누릴 수 있을까 한 것이 바로 아주 작고 사소하지만 일상 속에서의 기쁨을 놓치지 않는 것이었어요. 지금도 아침에 출근하러 가는 길 너무 행복해요. 네. 물론 피곤하죠. <laughs> 일어나고 힘들고 기름 막히고 <laughs> 왜 끼어들지 이런 과정 중에 가고 있지만 이것에 대한 의미를 생각하는 거예요. 이 하루가 주어진 것의 의미, 이 시간을 살아가는 것의 의미, 내가 하는 일에 대한 의미를 생각하며 누릴 수 있는 아주 일상에서 먹고 마시는 일과 같이 우리가 생존을 위해서 꼭 해야 되는 일들이지만 매일 반복되는 일상들이지만 그 안에서의 기쁨을 누리고 살아가는, 놓치지 않고 살아가는 삶을 살면서 제가 이렇게 행복한 사람으로 살고 있습니다. 여러분은 어떤 것에 행복을 느끼며 살아가시는지 그것을 생각하시는 시간이 되셨기를 바랍니다.